안녕하세요. 산타는 아빠입니다. 음, 오늘도 지인분이랑 산에 올라왔고요. 이쪽 지역은 강원도 쪽으로 왔어요. 음, 우선은 오늘도 심산행이고 어, 삼을 보게 되면 어, 영상 이어가도록 할게요. 뭐 가다가 어, 촬영할 수 있는 어, 산행물 있으면 예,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산행 중에 와, 여기가 낮, 낮은 산도 아니거든요. 예, 낮은 산도 아닌데, 야, 이게 지금 허벌판에 있네요. <laughs> 이렇게 거의 한 칠 부, 칠 부, 팔 부 이 정도 올라왔는데, 예, 사구대 하나가 딱 보입니다. 요 근처에서 어, 지인분이 사구대를 하나 보셨어요. 그래서 이쪽 잘 보다가 보니까 예, 하나가 보이네요. 한번 아랫도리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 땅이 엄청 좋네요. 그냥 술술술 해도 빠지네요. 그죠? 아이고, 아이고. 너는 여기 와 있어라. 작년 싹대가 있고요. 어우, 나무 뿌리, 나무 뿌리가, 잣나무 다, <clears throat> 나무 뿌리가 크게 있네. 어우, 다 나무 뿌리인데 이거 고생 좀 하겠는데요. 아우. 이게 나무, 아우, 다 나무 뿌리예요. 큰일 났어.
완전히 큰일 났습니다. 이거 한 손으로. 아, 어제 이제 어떤 분이, 구독자분이 제가 이제 채심을 잘 못한다고 처음부터 다시 배워야 될 것 같다고 채심하는 방법을 하신 분이 있는데 <laughs> 좀 이해 좀 해주세요. 제가 지금 음, 한 손으로 채심하고 있는 거거든요. 예. 예, 두 손이면 좀 편할 텐데 촬영하느라고 한 손을 제가 쓰고 있기 때문에 예. 좀 답답한 면도 있을 테고 부족한 면도 있을 거고, 예, 조금 이해 좀 해주십시오. 아이고, 나이는 그렇게 많이 먹은 것 같진 않네요. 이게 보시면 이렇게 노리끼리 하지 않고 약간 하얀빛이 나면 조금 어린 삼이에요. 그래서 저는 조금 색깔을, 삼 색깔을 좀 중요시 하거든요. 삼 색깔이 아직 어려요. 이렇게 어, 미는 어, 미는 제법, 음? 미는 제법으로 감아 올랐네요. 아, 다 나무뿌리에요 지금. 이것도, 이것도 나무뿌리고, 이것도 나무뿌리고, 뭐 제 손으로 한 손으로 잡지도 못하는 나무뿌리가 있어서 곤란합니다. 하, 잠깐만, 요거 채심하고, 채심하고 영상 어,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두 손을 다 써야 될 것 같아서, 네. 이거 채, 채심하고 다시 영상 이어갈게요. 네, 채심을 완료했고요. 지금 이렇게 생겼습니다. 양갈래로. 네. 내두는 조금 부족하고요. 색깔도 생각보다 너무 노랗진 않네요. 그래도 완전히 백삼은 아닌 것 같아요. 예.
생김은 양각으로 이쁘게 빠졌네요. 네, 계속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동 중이에요. 아, 삼짜리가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에, 삼짜리가 나와서 한번 영상을 켰어요. 뭐 삼을 본 건 아닌데, 음, 이렇게 삼, 삼이 이렇게 자주 나오는 곳들은 요렇게 요런 나무들 밑에, 그러니까 처마 형상으로 된 나무 밑에 삼이 잘 나와요. 그쪽에 새들이 많이 앉거든요. 음, 저런 나무 밑에서도 발아가 잘 되죠. 풀이 너무 많으면 어, 제 경험상으로는 음, 삼이 발생하기 힘들어요. 그리고 낙엽이 두껍게 내리는 데도 삼이 나오기 힘들어요. 아예 안 나온다기보다는 어, 확률로 봤을 때는 어, 요런 데서 삼이 나오지, 막 이렇게 쪄든 데 아니면 음, 저렇게 낙엽이 두툼한 데, 요런 데는 나오기가 힘들어요. 요런 데는 씨앗이 떨어져도 아, 그 밑에도 낙엽이기 때문에 발화확률이 떨어지는 거예요. 예. 그래서 삼 찾을 때는 자리를 그런 쪽으로 골라 보시면 조금 도움이 되긴 해요. 이렇게 땅이 이렇게 나와 있어야 돼요. 그런 데서 발화가 쉽게 됩니다. 지금 여기 산 경사도는 한 육, 오십오 도에서 육십 도? 이 정도면 좀 비가 많이 내려올 때는 아, 배수는 잘 되고, 그리고 흙도 가, 가끔씩은 흘러, 부엽도가 흘러내리고, 예, 그래서 요런 데는 아, 삼이 나올 확률이 높은 데예요. 너무 우거진 데보다는 아, 이런 곳이 좋아요. 아, 이런 멘트 할 때 삼이 하나 딱 보이면 진짜 좋을 텐데 제 맘, 제 맘처럼 삼은 보이지가 않네요. 아이고, 전화가 와서 예, 끊겼어요. 여기가 엄청 깊이 들어가는 데인데 전화가 다행히 터지는 곳이에요. 근데 조금 어떤 데는 터지고 어떤 데는 안 터지고. 여튼 이쪽에 한번 제가 이잡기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나올 것 같아요. 예. 아, 여기서 딱 떨어지면 여기서 발생이 바로 확률이 엄청나게 높은 데인데 안 보이네요. 하여튼 음, 또 삼을 볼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한번 열심히 찾아보겠습니다. 네, 아, 계속 골 따라 올라왔는데요. 아, 이제 하늘이 보이시죠? 거의 한 구 부 가까이 올라왔는데, 아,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요렇게 완전 습진데보다 이게 간중 같은 거 엄청나게 많은 데보다 아, 요렇게 처마로 조금 뒤에서 보여드리겠는데, 아, 요렇게 요런 나무 밑에 삼이 잘 나요. 요런 곳에 땅이 낙엽도 많이 안 쌓이고 요런데 아, 삼이 납니다. 와, 와, 진짜 좋다. 높이까지 올라왔거든요. 아, 와, 정말 좋습니다. 기분은. 아, 여기가 아, 고지가 한 구백 고지 정도 실리는 데인데, 예. 아이고, 사구대가 제 손바닥만 하네요. 아, 기대되는데, 아, 우선은 일행분을 지금 무전기로 부르고 있거든요. 잠깐만 기다려 보세요. 일행분 같이 오시면, 아, 카메라로 아, 음, 같이 채심하는 걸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도 아니면 뭔데, 아, 궁금합니다. 저도. 잠깐만, 아, 무전기를.
형님, 지금 사구대 하나 보이는데 이쪽으로 오실래요? 어떡 하실래요? 대답이 없으시네.
삼대가 괜찮아?
삼 대는, 삼은 사구대인데, 아, 삼은 좋아 보여요, 이파리는. 근데 삼이 손바닥만 해요. 삼 되게 쪼만하고요. 삼 대는 짜라요. 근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아직 채심은 안 했고?
네, 채심 안 했고요. 아랫도리도 아직 안 봤어요. 내드도. 한번 오세요, 이쪽으로.
그래, 알았어. 넘어갈게.
우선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요. 우선 여기서 끊고 오시면 아랫도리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행분이 이제 도착하셔서, 네, 이제 같이 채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천천히 채심해 볼게요.
예, 오늘은 원앙매예요.
아, 이게 솔직히 이, 삼이 도,
삼대가 엄청 작고, 어, 삼이 아주 좋은 삼이 아니면은, 어, 어린 삼이 나올 겁니다, 지금. 근데 삼대로 봐서는 아주 좋은 삼이 나올 것 같은 예감이 들어요.
아, 내드만 먼저 확인하고 싶어서 우선 죄송합니다. 끝났습니다. <laughs> 아, <laughs> 망했습니다. 아, 꽃갱이를 찍겠습니다.
아, 약통이 벌써, 벌써 보이네요. <laughs>
<laughs> 아, 나 진짜. 와.
예, 일단은 한번 그래도 약통을 확인을 해봐야 되기 때문에.
아, 정말 아쉽습니다. 이거 진짜 제가 예전에 이런 삼 중에 굉장히 좋은 삼을 캤어요.
원래 좋은 삼들은 어, 삼대가 작고요. 어, 또 어린 삼도 작지만은 좋은 삼도 이 삼대가 작은 삼에서 좋은 삼들이 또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잘생기긴 잘생겼어요. 미가 잘 뻗었는데, 아, 이거를 채심 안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형님.
<laughs> 그렇게.
아니, 근데 이게 미는 엄청 잘 빠졌을 거야, 지금.
음. 어, 미는 잘 빠졌는데 색상이,
아, 색상이 조금 하얘요.
어, 삼, 어, 색상이 약간 그러네요.
아, 이거 나중에 좋은 분이 모셔가게 다시 묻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아닙니다. 아, 죄송합니다. 긴장시켜드려서. 아, <laughs> 아씨, 괜히 멀리 있는 사람 불렀네요. 아, 참.
제가 능선을, 어, 천고지를 넘어서 지금 여기까지 왔습니다.
아, 여기 한 팔백 고지 정도 되거든요.
요,
그래서, 아, 저 옆골에 있으셨어요? 뭐 멀리나 <laughs> 있으셨고. 아, 죄송합니다. 아무튼. 아유, 참.
네, 요 주변을 한번 그래도 꼼, 꼼꼼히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삼이 나왔으니까 주변에서 좋은 삼이 또 나올 수가 있습니다.
제, 자, 요걸로, 아, 약간의 이벤트가 있었네요. 네, 요걸로 영상, 네, 끊는 걸로 하고 다른 쪽으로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네, 계속 산에, 산행 중인데요. 이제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지금 산을 하나 넘어왔는데 벌목산으로 들어와서, 아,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힘들, 힘듭니다. 힘들어. 아, 괜히 이쪽으로 들어와갖고. 아, 아무튼 그때 이후로 보질 못했어요. 오늘은 지금 벌써 한 다섯 시가 넘어가거든요. 어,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고, 예, 마무리하고 이제 산행을 끝내야 될 것 같아요. 네, 구독하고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